SA 럭셔리 오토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 세계 도로를 장식할 가장 럭셔리한 자동차 소식을 전해드리며 오늘 소개할 모델은 바로 새로운 2026 BMW X7 블랙 에디션입니다. 이 차는 단순한 SUV가 아니라 우아함과 성능의 상징으로 모든 여정을 특별하게 만들어 줄 걸작입니다. 2026 BMW X7 블랙의 보닛 아래에는 놀라운 성능과 효율성을 동시에 갖춘 강력한 엔진 라인업이 숨겨져 있습니다. 상위 trim에는 twin turbo V8 엔진이 탑재되어 엄청난 마력을 발휘하며 고속도로와 험난한 지형에서도 부족함 없는 파워를 제공합니다. 첨단 사륜구동 시스템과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이 결합되어 어떤 도로 환경에서도 매끄럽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스포츠, 컴포트, 에코 등 다양한 주행 모드로 운전자의 취향에 맞는 driving 경험을 제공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최고급 가죽과 정교한 스티치 그리고 부드러운 소재가 어우러진 럭셔리한 공간이 펼쳐집니다. 3열 좌석 구조로 넉넉한 legroom과 headroom을 확보해 모든 승객이 퍼스트 클래스급의 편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실내 무드등 시스템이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며 파노라마 선루프가 개방감을 더해 실내를 더욱 넓고 쾌적하게 만들어 줍니다. 기술 측면에서도 2026 BMW X7 블랙은 최첨단을 달립니다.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통합해 운전자에게 필요한 모든 정보를 한눈에 제공합니다. 최신 eDrive 인터페이스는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 차량 설정을 음성 명령과 제스처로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게 해줍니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주행 중에도 콘서트홀 같은 음향을 제공하며 무선 스마트폰 연결 기능으로 깔끔하고 편리하게 세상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 BMW는 언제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2026 X7 블랙에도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적용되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360도 카메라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운전자와 승객 모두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자동 주차 보조 기능은 대형 SUV임에도 좁은 공간에서 손쉽게 주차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외관에서는 블랙 컬러를 강조한 디자인 요소와 커다란 kidney 그릴, 세련된 LED 헤드라이트, 대형 알로이 휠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공기역학적 디자인은 미적 완성도뿐 아니라 성능과 효율성까지 향상시켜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파워, 기술, 편안함, 스타일 모든 면에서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럭셔리 SUV를 찾고 있다면 2026 BMW X7 블랙 에디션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최신 자동차와 바이크 소식을 계속 받아보고 싶다면 SA Luxury Auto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